정부 서버 화재, 단 한 번의 사고가 국가 기능을 마비시켰습니다. 데이터 센터, 더 이상 안전 사각지대일 수 없습니다. 데이터 센터 화재는 골든타임 확보가 생명입니다. 링고벨 화재 비상벨 시스템은 화재 발생 시 즉각 위치를 알리고 신속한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자동 시스템은 화재 연기 감지기와 경광등 또는 수신기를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연기가 나면 연기 감지기가 작동합니다. 연기 감지기 신호가 경광등을 작동시켜 어느 곳에 불이 났는지 음성으로 알리고 불빛으로 시각적인 효과를 줘서 빠른 확인이 가능합니다. 수동 시스템은 비상벨을 눌러 경광등이나 수신기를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자동과 수동 시스템을 모두 도입하는 것이 더욱 안전합니다. 비상벨은 무선으로 양면 테이프로 손쉽게 설치가 가능하여 서버실 곳곳에 설치가 가능합니다. 넓거나 층계가 나뉜 데이터실도 신호를 증폭해주는 중계기를 설치하여 전층을 커버가 가능합니다. 서버, 데이터 센터 화재 시 즉각 위치를 파악하고 빠른 대응에 필수인 화재 비상벨 세트로 안전을 지켜주세요.